아따, 오늘은 해가 상당히 빨갛기는 한데요. 예, 빨갛, 빨갛기는 한데 구름이 없어 가지고 아주 그냥 쨍한 오리지널 그, 그거네요. 아, 이게 지금 지는 해의 모습이 실제 모습입니다. 제가 고정 초점으로 맞춰 놓고서 지금 줌을 당긴 거죠. 이렇게 작게도 할 수 있고요. 또 이렇게 다시 당기기도 하고. 이십오 년도 삼월 팔일 날 육십칠 일째 되는 날에 저녁 해가 지고 있는 모습. 석양이 물드는 석양입니다. 석양. 여섯 시에서 여섯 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예, 멋있죠? 또 이렇게 예, 초점을 고정으로 해놔서 그렇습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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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출을요. 노출 고정을 해놔서 이렇게 그렇습니다. 노출을 풀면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요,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근데 요것은 현장 모습이 아니에요. 요거보다 더, 예, 한 요 정도가 현장의 모습입니다. 요 정도가 한 요, 예, 요 정도가 현장 모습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카메라를 계속 줌으로 색상 고정을 이렇게 해놓고 당기면, 예, 태양의 모습을 그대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오늘 하루 지금 해가 지려고 이러고 있습니다. 아, 어, 여러분 오늘 하루 수고했습니다. 토요일입니다. 오늘 토요일 여섯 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조금 불고 있고요. 지금 땅거미 속으로 해가 조금 지고 있네요. 예. 가리고 있죠? 아, 감사합니다. 저거는 와이드로 담아야 되겠네요. 네, 감사합니다.